오케이. 전개도가 주어졌을 때, 뭐가 주어졌을 때? 어, 전개도가 주어졌을 때 위치 관계야.
전개도.
자, 학생들은 이 부분을 어려워하는데 뭘 어려워하냐면 이거야. 문제는 지금 정육면체가 그려진 게 아니라 그냥 전개도가 그려진 거야, 이렇게. 전개도가 주어진 상태에서 어, 모서리 엠엘과 평행한 모서리를 찾아라. 혹은 그 엠엘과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찾아라. 이렇게 문제가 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상태로는 조금 어렵고 얘를 뭐로만 바꿔줄 수 있으면 겨냥도.
중요.
겨냥도가 뭐야? 입체도형을 나타내는데, 그치? 입체도형을 나타내는데 보이는 선은 실선, 안 보이는 건 점선으로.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되는 건 뭘 해야 되는 게 목표냐면 다른 게 아니라 전개도를 보고서 겨냥도를 그리기만 하면 돼. 지금 그 방법을 연습을 시킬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얘가 뭐야 지금?
정면 정육면.
정육면체잖아. 어, 정육면체인데 그 정육면체를 그냥 그릴 수 있어야 돼 일단. 그냥 정육면체를 그리는 거야 이렇게. 정육면체를 그냥 그리는 거야 그냥. 정육면체를 그냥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냥 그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정육면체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정육면체 그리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하고, 동해 연습 많이 해야 알겠지? 연습 많이 해야 된다. 요걸 두세 번 멈춤한 다음에 얘를 예쁘게 그리는 걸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제 시작하는 거야. 이제 얘를 잘 그릴 줄 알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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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얘를 밑면으로 하는 거야. 요 중에 어떤 걸 밑면으로 하면 좋을지 일단 판단하는데 학생들은 여기를 밑면으로 하는 게 제일 쉬워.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 밑면이 된 거잖아 이렇게.
네.
그지? 그럼 요 점을 뭐라고 쓸까 이제?
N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같이 한번 얘기해보자. 여기를 N이라고 쓰고 여기 뭐 써 이제?
K C H
K. 여기 뭐 써? C, H. 이렇게 하나하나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자, 얘가 밑면인 거, 밑면인 상태고 얘를 이렇게 들지. 옆면이 될 거야. 자, 얘도 옆면이 되겠지. 얘도 옆면이 될 거야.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보면 얘가 옆면이 됐으니까 여기 보면 되는 거야. 엔케이, 엔케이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요 점이 뭐가 되겠어?
M L
M, 그렇지. 요 점이 L 이렇게 된 거야. 또 한번 보자 이제. 여기가 케이에이치, 케이에이치야. 여기가 요렇게, 여기가 이렇게 올라간 거야. 그치? 그러면 요 점이 또 뭐도 되겠어?
J
J도 되겠고 여기가 뭐가 되겠어?
I
I가 된단 말이야. 아주 잘했어. 천천히. 자, 여기가 이렇게 올라온 거야. K, C, 에, 자, 뭐랬마? A, N, C, N, C. 얘가 이렇게 올라왔잖아. 그럼 요 점이 뭐기도 하고 A기도 하고 요 점은 B 이렇게 된 거야.
A B
그렇지, 그런 거야. 그런 다음에 마지막이야. 이제 마지막.
자, 우리 친구들 잘하지만 헷갈릴까봐 선생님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있는데, 자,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여기 접는 선, 여기 접는 선이야. 일단 여기만 접을 거야. 이렇게. 이게 접은 거야. 그런 다음에 탁. 자, 한 번 더. 촥. 탁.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 잘 봤더니 씨에이치, 씨에이치 이렇게 있잖아.
네.
그러면 여기, 여기가 뭐가 되기도 하고 D, 여기가 G 이렇게.
E, G,
그런 다음에 얘가 이제 뚜껑을 덮으니까 여기가 E, 여기가 F 이렇게 된단 말이야.
E, F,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만 이제 이렇게 겨냥도만 그려놓으면 답은 되게 쉽지 이제. 그냥 답하면 되는 거야. 자, 모서리 엠엘. 엠엘이 얘란 말이야. 얘랑 평행한 모서리의 개수 몇 개?
세 개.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자, 이번엔 엠엘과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아닌 것. 그럼 꼬인 위치 또 찾아주면 되지. 이렇게 봐봐. 그냥 만나는 거, 만나는 거, 만나는 거 없애고 만나는 거 없애. 얘하고야 얘. 그리고 평행한 거, 평행한 거, 평행한 거 없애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그냥 모서리가 아닌 거 했으니까 읽어보는 거야. 자, 에이엔, 에이엔. 에이엔은 뭐야? 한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그지?
네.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자, 씨엔. 자, 씨엔. 꼬인 위치 데리고 알겠지? 그지?
네.
오케이. 디씨, 디씨. 꼬인 위치 알겠지? 그지?
네.
오케이. 지금 선생님이 계속 검은색으로 하다가 파란색으로 색깔 바꾸면 또 헷갈릴 수 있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다시 선생님이 여기 그대로 봐봐. 했던 대로 안 헷갈리지? 그지?
네.
자, 일단은 여기 문제는 다 해결이 됐어. 요렇게 전개도를 겨냥도로 나타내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이거는. 그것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다시. 자, 순서를 할 때 뭐부터 연습을 좀 시켜줄 거냐면 요렇게 일단은 정육면체를 먼저 연습을 시켜볼 테니까 잘 봐야 돼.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전개도에서 겨냥도만 이렇게 겨냥도만 그릴 수 있다. 겨냥도 이렇게 입체도형만 그릴 수 있다. 그러면 아주 쉽게 문제 풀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냥 끝난 거야. 근데 여기서도 요거 좀 연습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번에는 어디를 밑면으로 둘 거냐면 D를 밑면으로 둘 거야. 이렇게 D를, 요 D를 정 가운데 이렇게 D 이렇게 써줘야 돼. D 정 가운데 이렇게 D를 밑면으로 쓸 거란 말이야. 그런 다음에 전혀 안 헷갈리는 거 같이 한번 가보자. 옆면 이렇게.
여기가 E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안 헷갈린다, 그지? 여기가 이렇게 해서 요, 요, 요 면을 뭐라고 쓸 거야? F 이렇게 쓸 거야. 그래서 잘 봐야 돼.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이렇게 오는 건 알아, 그지?
네.
그래서 여기가 얼마? C 된단 말이야. 이제 남은 건 요 면과 요 면 두 개 남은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거를 완벽하게 이해시킬 테니까 한번 봐봐, 알겠지? 되는지 잘 봐야 돼. 자, 선생님이 손을 이렇게 할 건데, 손을 이렇게 하는 건데 봐봐. 요, 요 손가락이 C야.
네.
어, 여기 딱 봤을 때 잘, 잘 기억해야 돼. 여기 얇은 손가락이 B, 여기 뚱뚱한 데가 A 알겠지? 얘는 요 놈이 두 개를 가, 나타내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되겠단 말이야. 근데 잘 봐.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 접고 여기 접는 거잖아, 그지?
네.
그치? 봐봐. 선생님 하는 거 느껴봐. 천천히 느껴봐. 착, 착, 착. 천천히 다시 한번 느껴봐. 봐봐. 선생님이 하는 어떻게 하는지 봐봐. 어떤 느낌인지만 느껴보는 거야. 천천히. 너무 빨리 했던 것 같아. 착, 착, 착. 여기가 뚜껑이고 여기가 여기가 뚜껑이고 알아듣겠지, 그지 이거?
네.
어, 그렇단 얘기야. 이제 이제 좀 너무 익숙하니까 이제 되는 것 같아. 봐봐. 더 재밌어. 봐봐. 여기가 A, B. 착, 착, 착. 그지?
네.
음, 그래서 여기가 뭐가 돼? A. 요, 이게 뭐가 돼? B. 여기가 B란 얘기야. 이렇게. 그래서 면 D랑 평행한 게 어디야? A인 거야. 선생님이 지금 금방 이해가 될 건데 선생님이 계속 해준 거는 더 잘 이해하라는 얘기야, 그냥. 어, 혹시 안 되는 친구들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알겠지? 네, 그렇게 해서 접는 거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알겠지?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한번 가볼 건데 의외로 잘 봐야 돼. 이 문제가 되게 중요한데 얘가 삼각뿔이야. 되게 중요한 거야, 얘는. 자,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물어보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 삼각뿔을 잘 그릴 수 있어야 돼. 지금 그리는 거 한번 연습시킬 테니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돼? 연습이 돼? 어?
네.
자, 이런 식으로 착, 이렇게. 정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이란 말. 그걸 연습을 잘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일단 아까 전에 선생님 얘기했듯이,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뭘 얘기했냐, 아까 전에도 뭘 얘기했냐면, 정육면체 그릴 때 먼저 정육면체부터 그리라고 했잖아, 그지?
네.
그런데 여기도 잘 봐줘야 돼, 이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봐. 내가 얘를, 얘를 밑면으로 간다고 쳐봐. 요 밑면 이렇게 갔다고 쳐봐. 헷갈리면 안 돼.
네.
여기를 F, 여기를 C, 여기를 D라고 한 거야, 이렇게.
네.
됐지? 그지? 됐잖아, 그지? 여기 정삼각형이 이렇게 들어 올려져, 그지?
네.
그러면 여기 F, D가 있으니까 요 꼭지점에 누가 갈까?
이.
E가 갈 거야. 그러면 여기도 해결했고 여기도 해결한 거야. 지금 여기가 밑면이 된 거니까 요거 밑면 이렇게. 그지?
네.
그런 다음에 이제 헷갈리면 안 헷갈리는지 잘 봐야 돼. 선생님 얘기는 이제 뭐 남았냐면 요거 상황 자체를 잘 보란 얘기야. 지금 나는 요거랑 요거가 해결이 된 거야, 지금. 그지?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봐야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어떤 느낌인지 잘 봐줘야 돼. 여기 에프씨가 여기가 에프씨야, 그지?
네.
그러니까 요 면이 얘란 얘기야, 그지?
네.
근데 그것도 한번 선생님 봐주면 이렇단 말이야. 봐. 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그냥 같이 들을 거야, 이렇게. 됐어?
네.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점, 이렇게 더, 아, 알아듣겠지, 그지? 됐다, 그지? 됐다. 이건 한 번만 하자. 두 번 하면 선생님 죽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하자, 이번에는. 자, 자, 지금 안 되는 애들은 다시 돌려봐야겠지. 자, 봐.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자, F, C 여기 있단 말이야, 그지?
네.
여기가 뭐가 된다고? A가 되는 거고, 접혀서 여기가 뭐가 된다고? B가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여기까지 됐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A, B. A, B 얘랑 꼬인 위치 물어봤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그지?
네.
그랬을 때 만나서 안 돼, 만나서 안 돼, 만나서 안 돼, 만나서 안 돼. 어딘지 알겠지, 그지?
네.
자, C, F가 답이 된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서의 핵심은 전개도를 보고서 겨냥도를 그리는 게 핵심인 거야. 나머지도 안 어렵지. 우린 더 복잡한 것도 했는데. 자, 이 번 봐봐. 이건 무슨 기둥이야? 삼각기둥이란 말이야. 삼각기둥 그리는 것도 한번 연습해보자. 선생님 여기부터 이렇게 한번 예쁘게 써주시고, 얘를 이렇게 뚜껑을 덮었어. 이렇게 덮은 거 자체를 저기가 저런 모양이니까 뭐 선생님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줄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삼각기둥이니까 옆면, 옆면이 직사각형이 되게끔 같이 이렇게 내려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려준 거야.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내가 얘를 또 그냥 밑면으로 가. 이렇게. 여기가 뭐라고 다 같이 J, H, C, E 이렇게. 그런 다음에 뚜껑 여기 얼마 된다고? I. 뚜껑 여기 어떻게 됐어? D 여기까지 됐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그렇지, 당연히 알 거야. 이게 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만나지, 이렇게. 그지?
네.
어, 어디 갔어 이거? 이렇게 만나지, 그지? 만나는 거. 오케이, 괜찮아. 친구들 이런 건 다 알아 이제. 어떻게 돼 여기가?
F
F 또 뭐가 되기도 하고 B가 되기도 하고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야.
B
그렇게 천천히 느껴야 돼. 천천히. 자, 여기는 뭐가 되기도 하고 G 또 A가 되기도 한다.
A.
뚜껑 닫고 촥 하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됐다 하면서 면 A, B, C, J. 오케이. 자, 보자. 요 면과 요 면과 요 면과 평행한 모서리 뭘까?
H E.
그렇지, H가 되겠지. 요 모서리가 되겠지. 그치? 다시 한번 보면 요 모서리는 요 면과 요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요것도 한 점에서 만난다. 관통하지, 그지? 뭐 그렇게 다 일일이 하나씩 따져주면 되고, 답은 H가 평행한 모서리가 되겠다. 오케이. 너무 잘했네. 자, 자, 이렇게 했고, 짠짠짠. 요거 뭐 했으니까 넘어가면 되고. 자, 마지막 요 문제 하나 볼 테니까 잘 봐야 돼. 요거 선생님 지금 뭐 하는 거냐면 다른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뭐만 해줄 거냐면 이것만 하면 돼. 봐봐. 자, 마찬가지로 여기 자, 요 전개도를 보고서 겨냥도를 그릴 건데 쓱 예, 뚜껑 닫혀진다. 요렇게 이번에는 요렇게 돼 있네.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자, 기둥이니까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때려주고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쓱 이렇게 됐단 말이야. 자, 보자. 자, 여기 또 그냥 써주세요. 여기 어떻게 돼? 다 같이 J, H 좀 빨리 하자. 여기 어떻게 돼? C, E 이제 친구도 알 거야. 자, 어떻게 돼? D 여기 어떻게 돼? I 어떻게 돼? G 어떻게 돼? A 어떻게 돼? B 자, 어떻게 돼? F. 그렇지. 여기까지 좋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런 선이 하나 더 갔잖아. 그치?
네.
요 선 하나 표시해 줘야지. 자, B J, V J 이렇게 해서 표시해 주면 끝났다. 이렇게 됐다. 그래서 뭐 이렇게 문제에서 이제 에이비와 에이비와 평행한 모서리 삼, 삼 이런 식으로 그냥 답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된다는, 이것만 그리면 된다는 얘기야. 자, 지에프랑 지에프 어디 갔어? 지에프 어디 갔어? 지에프 여기 있네. 그지? 얘하고 수직인 모서리, 수직이니까 여기 옆면이 직사각형인 거 잘 봐주고 알겠지? 수직, 요 모서리와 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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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된단 말이야. 천천히. 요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이제 여기 겨냥도만 그리면. 마지막 어, 제이비. 자, 제이비 마지막으로 가자. 제이비 이렇게. 제이비와 꼬임 위치. 꼬임 위치 괜히 했네. 봐보자. 자, 만나는 거 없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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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만나는 거 없애주고, 이렇게 만나는 거 다 없애줬다. 얘하고 평행한 건 없다. 알겠지? 그래서 요놈, 요놈, 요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해서 꼬인 위치까지 다 구해줘 봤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오케이, 여기까지.